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하니까 또 좀 재미가 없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학원의 미녀 수강생을 한 분 모셨습니다. 이분은 음악의 조예가 깊으신데 또 불어도 잘하세요. 근데 이제 영어에 좀 관심이 있다고 해서 재미있게 공부하시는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에 토익 시험 보셨죠?
네, 봤습니다.
예. 최근에 토익 시험을 보셨고 그 문제를 이렇게 비슷한 문제를 우리가 할 건데 그럴 때 학생 입장에서 이건 어려웠다. 저거는 좀 이해가 안 갔다. 아니면 이건 쉬웠다. 뭐 내 소감은 어떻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27일, 10월 27일 토익 시험 보셨죠?
네, 봤습니다.
어땠나요? 느낌이? 뭐 리스닝은 어땠고 리딩은 어땠고?
어, 리스닝은 파트 2는 여전히 계속 어렵게 느껴졌고, 그 다음에 파트 5가 쉬워 보이면서도 약간 헷갈리는 아리송한 문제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조금 거기서 함정에 빠질 위험이 좀 많아서 그거를 조금, 네, 네,
예. 그걸 오늘 하려고 합니다. 이 파트 5를, 우리가 이게 짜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즉석에서, 그죠? 예, 그래서 바로 부탁을 해봤더니 처음엔 좀 불편해 하시다가 같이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나중에 혹시 이분이 피아노나 이런 쪽으로 유튜브를 여실 수도 있어요. 그때는 저도 소개해 드릴 거고, 여러분, 뭐 그냥 피아노 잘 치게 딱 그 외모가 나오시죠. 그죠? 예, 잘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는데요. 이게 파트 5에서 학생들이 좀 어려워했던 유형입니다. 많은 회사들은, 여러분 모든 문장에는 한 개의 주어가 있으면 한 개의 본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가 본동사 자리에 뒤에 보니까 본동사가 없어요. 그러면 A번은 주어가 복수인데 이렇게 s를 붙이면 안 되죠. 어떤 좀 기초가 없는 학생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어가 s가 붙을 때 동사에 s 붙는 게 주어 동사 수의 일치가 됐어. 큰일 나요, 여러분. 아주 이제 큰일 나요. 아니죠? 네, 네, 큰일 나지.
네, 아니죠.
그러면 이 companies가 주어일 때 use까지만 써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만 해도 문장이 멋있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본동사의 기본 문법이 있습니다. ing나 to부정사는 본동사가 될 수 없다. 이거 유명한 문법이에요. 이 본동사 자리에 ing나 to부정사는 본동사가 될 수 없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럼 남은 게 이제 C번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진행형을 썼을까?
많은 회사들이 소셜 미디어를 사용 중이다. 그들의 제품을 마케팅하기 위해서. 이거 요즘의 추세입니다. 이게 100년 전에는 소셜 미디어 개념 자체도 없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SNS 하지 마. SNS 많이 하죠. 뭐 social network service래나 뭐 어쨌거나. 그 콩글리시예요. 여러분 미국인들은 SNS 못 알아들어요. 소셜 미디어입니다. 지금 유튜브도 그렇고 유튜브는 이제 다른 매체로서 역할하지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이런 거 다 소셜 미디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땠어요? 이렇게 딱 보시기에.
이 문제는 처음에 딱 봤을 때 이거 어떤 걸 가리키는 문제지?
예.
하고 했는데 저도 이거 약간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약간 헷갈렸지만 맞췄어요. 예, 맞췄죠. 그죠? 자, 그러면 <laughs> 이 문제는 이제 are using이 답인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어 동사 수의 일치가 안 되는 A 그리고 ing나 to부정사는 본동사가 될 수 없다. 이런 기초 포인트부터 잘 알아두세요. 근데 제가 후기 때 유튜브를 열어보니까 이거 많이 헤매더라고요, 학생들이. 그래서 are using이 답인 걸 잘 모르는 학생이 많아서 요 유형을 골라봤습니다. 이 문제는 기출 변형입니다. 두 번째 문제로 가보죠. 자, 이 문제인데요. 우리는 여기서 이제 선수들은 이 관계를 알아봅니다. 초보자는 단어를 하나하나 보지만 선수들은 관계를 봐요. 여기 replace라는 단어가 어떻습니까? A with B거든요. 그러면 모든 플라스틱 포장재를 재활용 재료로 바꿀 계획이다. Replace A with B. 예를 들어 여러분 보통 with랑 잘 어울리는 거 뭘 알고 계세요? Provide A with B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A with B, equip A with B도 있어요. EQUIP, equip A with B. 그런 것처럼 단어 간의 관계성을 봐야 중수 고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는 모든 플라스틱 포장재를 재활용 자료, 이런 재료로 바꾸기로 교체할 계획이다. 언제부터? 11월 1일부로. 여러분, starting, 이 starting 자리에 뭘 써도 좋냐면 beginning, beginning도 좋아요. 그리고 effective도 좋습니다. 근데 as of는 안 돼요. 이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전치사가 없다면 starting, beginning, as of, effective가 다 되고 지금은 on이 있기 때문에 이 starting 자리에 beginning이나 effective를 써도 좋습니다. 11월 1일부로 이 표현이 시험에 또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replace A with B도 보지만은 이 starting, beginning, as of effective도 함께 보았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떤가요?
이 문제는 항상 선생님께서 동사는 패턴을 암기하라고 하셔가지고 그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 또 머리에 입력이 되셨죠? 동사는 패턴을 암기해야 외운 것이다. 훌륭한 학생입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인데요. 우리 회사는 동등한 연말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에 연구 그룹의 어떤 blah blah에게, 각각에게, 이게 왠지 될 것 같아요. 근데 each는 보통 이런 수식을 받지 않아요. 이런 거 문법이에요. Everyone은 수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everyone in the research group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others는 좀 이상하죠. 여기는 이제 막연하게 남이 나올 때는 아니고 사람에게 제공하기 때문에 thing도 틀리고, 그래서 B와 D는 의미가 안 맞고 A와 C 중에 고민할 수 있는데 각각에게 하려면 누가 앞에 뭐 좀 나와서 그 직원들 각각에게 뭐 이렇게 나갈 수가 있으면 좀 될까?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보통 이제 everyone in the research group 이렇게 수식을 받을 수 있는 게 everyone입니다. 이 문제 많이 어려워하던데 어땠어요?
저도 이 문제가 가장 헷갈렸습니다. A와 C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헷갈리고. 예. 아, 예. 그리고 each라는 단어는 여러분 기억하실 게 여기서 뭐 명사 목적어, 답은 아니지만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또 이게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고 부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똑같은 이 쉬운 단어가 명사, 형용사, 부사가 다 되는 단어라는 거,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Every는 이게 그 형용사만 돼요. 부사가 안 돼요. 여기는 everyone이지만 every와 each의 구분도 이제 중요한 문제 포인트잖아요. every는 형용사만 되는데 each는 형용사, 명사, 부사가 다 돼가지고 실제 답으로 잘 나오는 단어예요. 근데 요번에 아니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틀렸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가 우리 수강생이 말씀해 주셨지만은 파트 2 뭐 늘 어려웠고 5도 쉬운 듯한데 알쏭달쏭했다. 그걸 이제 학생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한마디씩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여러분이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또 괜히 얼굴만 보지 마세요. 그렇죠? 또 미녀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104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Feasibility study는 타당성 연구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아, 내가 삼성동에 학원을 하나 만들어서 이 토익 학원을 만들면 과연 여기 시장성이 있을까? 뭐 아니면 어떤 수익성이나 기타 등등 어떤 장단점은 뭘까? 이런 걸 조사하는 게 타당성 조사입니다. 근데 아무튼 이 타당성 조사는 매우 성공적이었다. So가 그러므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년에 공장을 하나 지을 거다. 거기 공장 지으면 우리한테 유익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고민이 so가 그러므로인데 또 나와도 됩니까? 보통 이제 뭐 redundancy라 그러죠. 중복. 중복은 틀린 거다. 근데 다른 게 답이 될 게 없어요. 그러므로 또한, 또한이면은 앞에 공장을 지었는데 내년에 하나 더 짓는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 also가 맞고, never는 아예 안 하는 건데 여기는 뭐 하는 게 문맥에 맞고, rather는 이런 위치에 보통 쓰지 않죠. 뭐뭐라기보다 오히려 뭐 이런 뜻인데 의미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복되지만 therefore밖에 답이 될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so가 있는데 어떻게 therefore가 답입니까? 이래가지고 고민을 해서 다른 걸 고른 학생들이 있었던 문제입니다. 어땠습니까, 이 문제?
저도 이 문제 좀 어려웠다고 생각이 드는 게 C, D는 확실히 아니라고 지었는데 A, B 둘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예. 이런 눈높이가 또, 제가 또 없는 눈높이일 수도 있어요. 학생 입장에서 A와 B를 고민했다. 여러분도 그렇게 공감하시죠? 그러면은 나중에 이 제작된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좀 헷갈려요. 그래서 사실은 뭐 이런 경우 있어요. 학생들 물어보면 잘 봤어요? 잘 봤대. 쉬워요. 쉬운 것 같아요. 맞춰보면 다 틀렸어. 아니, 다 틀린 것까지는 아니어도 중요한 걸 틀리면은 쉬운 듯한 시험이 여러분 무서운 게 그 쉬운 듯한데 몇 개 틀리면 점수가 은근히 좋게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어려웠던 느낌이 든 시험이 생각보다 기대보다 점수가 잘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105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사업을 계속해 나갈 겁니다. 그 다음이 blah blah our products예요. 이 상점의 모든 제품이 다 판매가 될 때까지. 그럴 때 most를 붙이면은 most 붙이면은 our가 없어야 돼요. most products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대부분의 제품 할 때 our가 없으면 A가 답이에요. 근데 이건 안 되고 the most는 뭔가요? 조심하세요. Most는 원급이 뭐야? 제가 가끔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most의 원급이 뭔지 아세요? 두 가지나 있어요. Many와 much입니다. 그래서 many more most, much more most 이렇게 되는데 그거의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어떻든 셀 수 있는 명사건 아니건 가장 많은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가장 많으니 제품이나 이런 걸 바로 꾸미지 our가 붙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문법상 또 틀려 있어요. 그런데 C가 답이죠. Most of our products, most of the products 이런 식으로 most of the, the 대신에 각종 소유격 이런 게 와서 뒤에 명사가 이어지는 게 맞습니다. 부사는 안 되죠. 주로 우리의 제품, 그건 또 의미도 이상하고 안 됩니다. 이 문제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이 문제 어려웠어요.
예, 그죠? 이게 이런 거에 흥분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 시험 볼 때 생각보다 또 마음에 그 좀 아무래도 좀 급하니까 흥분될 때가 있습니다. 또 이번에 또 곧 11월 시험이 다가오는데 그때 누가 환절기에 기침 꼭 한단 말이야. 그때 이제 7번 파트 2의 7번이 의문사 의문문일 확률이 거의 뭐 90%인데 그 첫 단어 시작할 때 콜록하면 이거 미쳐요. when인지 where인지 how인지 못 알아들으면 상당히 근데 그때 흥분하면 여러분이 지는 겁니다. 그냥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흥분 안 하는 게 결국 뒤에 문제 잘 맞추는 기본기가 돼요. 자, 이런 문제 이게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는데 이 김대균 영문법이라는 교재도 있고요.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이런 것도 이 토익과 관련이 돼서 의미가 있는 교재니까 봐주시면 좋습니다. 혹시 제 강의 그거 들어보셨어요? 김대균 영문법이나
네, 저는 김대균 영문법은 라디오 방송으로 꾸준히 듣고 있습니다.
라디오로 들어주셨구나. 아, 지금도 나오죠?
네.
예, 감사합니다. 그거 전에 한번 방송사고로 안 나오니까 우리 학원에 <laughs> 새벽부터 전화가 막. 하여튼 그 김대균 영문법은 EBS 반디에서 들으실 수 있고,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은요, ebs.co.kr 거기 가서 김대균 영문법 검색하면 김대균 영문법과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이 나와요. 근데 그 문제집을 클릭하시면 60강이 공짜로 올라가 있어. 60강이. 그러니까 그 교재와 함께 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 106번 가보겠습니다. 아, 교재는 사세요. 여러분, 교재는 사주셔야지. 그죠? 자, 우리는 몇몇 그런 식품을 제공합니다. 그 다음에 환자들에게 영양 계획을 도와주는, 그러니까 환자들이 몸에 맞는 어떤 영양소나 이런 거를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먹여야 된다. 그런 쪽에 도움을 주는 그런 식품들을 제공한대요. 근데 여기서도 아까 말했지만 동사는 패턴을 외워야 외운 것이다. assist가 with랑 어울립니다.
아까 replace A with B, 뭐 provide A with B 이런 게 있었죠. Assist with가 바로 붙어 쓰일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someone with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걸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땠나요?
이 문제도 아까 마찬가지로 동사, 선생님께서 항상 강조해주신 동사 패턴을 암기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실 때 그냥 단어만 이제 외우는 게 아니라 패턴도 같이 이제 암기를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그 동사는 패턴을 암기해야 외운 것이다. 또 번호 좋게 해서 끝내면 좋아서 107번으로 가보겠습니다. 7번. 행운의 일곱 번째, 뭐 lucky seven이라고도 하는데 하여튼 뭐 여러분 비밀번호나 이런 거 만들 때 있잖아요. 괜히 저 나쁜 번호로 굳이 끝내지 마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주변 분위기를 좋게 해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7이나 8이나 9나 이 숫자가 되게 좋대요. 네, 좋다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쓰면 되지. 나는 뭐 그런 미신 안 믿어 해서 4444 하다가 이제 예, 죽는 사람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자, 그럼 107번 해보겠습니다. 비록 그가 어떤 초청장을 받아들이고 싶었지만, 그 세미나에서 연설할 초청장을 받아들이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스터 킴은 다른 의무가 있었다. 이건 간단해요. 이게 an 플러스 other입니다. Another. 그래서 another 뒤에는 단수가 와요. 그러니까 이게 an이 하나잖아요. 그래서 an 플러스 other로 꼭 생각하는 그런 습관을 여러분이 가져주세요. 그래갖고 이게 obligation이 답이 돼주는 거죠. 간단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another obligation. 그럼 여러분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나는 another 뒤에 복수명사 나오는 거 봤다. 있습니다. 이런 거 있어요. Please wait for another 10 minutes. 10분 더 기다려주세요. Please wait for another 10 minutes. 근데 minutes가 복수거든요. 그거 어떻게 된 거냐? 그 10분이 10개가 아니잖아요. 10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개가 아니라 10분은 한 기간이에요. 그래서 숫자가 기간이나 이런 한 개념을 나타낼 때는 another 뒤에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another 5 years, 5년 더 뭐 기한을 연장한다 할 때 5 years도 다섯 개가 아니잖아요. 5년이라는 한 기간이에요. 그래서 단일 개념이에요. 그래갖고 another 뒤에 올 수 있는 겁니다. 여기 another 뒤에 단수명사 C. 이렇게 해서 풀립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든 답이 안 보일 때는 혹시 파트 5에서 답이 안 보일 때 기본인데 단수 복수 문제 아닌가 이런 걸 생각하는 게 중요한 태도입니다. 이 문제는 어땠나요?
이 문제도 이제 이 문제가 뒷부분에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단순한 문제잖아요. 딱 봤을 때. 근데 이제 푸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 어떤 문제지 하고 조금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B, C 중에
고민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른 파트는 어땠어요? 다른 파트들은?
다른 파트들은 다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는.
어려웠어요.
네, 네.
세븐도 좀 어렵고 길고 그렇죠. 뭐. 예.
요즘에 쉽게 풀리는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좀, 그리고 이제 학원은 또 학원대로 오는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시면은 또 좋은 자료와 함께 이렇게 분석도 할 수 있고, 몰라 또 토요반이면 이렇게 미녀 수강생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 모르는데, 뭐 사적인 교류는 별로 안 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봤는데 방송 어땠어요?
저도 이번이 두 번째 방송 선생님이랑 같이 찍은 건데, 시험 복습도 되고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지난 화요일 날 아프리카TV 전예지 조교도 한번 나와봤는데, 혹시 뭐 나중에 요런 식의 어떤 코멘트도 해주시고 아프리카TV 한번 나올 수 있으면 나와주시면 좋겠고, 혹시 여러분, 이런 친구가 아프리카TV에 나오면 좋겠다, 댓글 좀 달아줘봐.
네, 네.
여러분 중에 아주 냉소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냥 눈팅만 하고, 여기 앞에 네일샵 있는데 거기 단골이 어떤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원을 이렇게 관찰하다가 또 이런저런 말을 옮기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 벌 받아요. 괜히 또 이상한 말, 나랑 대화를 정확하게 하지도 않고 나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내 얘기하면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 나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지만 또 이제 뭐 비방을 한다던가 이러면 한마디 딱 물어봐요. 김대균 선생이랑 커피 한잔 해봤어요? 네, 아마 안 했을 거야. 그지? 네. 나랑 대화도 안 해본 사람이 그런 얘기하면 뭐 좀 그렇지. 아니 뭐 그런 사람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지 뭐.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방송을 재밌게 해봤는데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기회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균어학원 미녀 수강생, 나중에 피아노로 유튜브를 준비하는, 또 영어뿐 아니라 불어 또 다른 언어에도 관심이 많은 친구와 함께 방송을 해봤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